So there's nothing that we can't do when we're dancing. I can feel the music more when I'm with you. With your hands on me, I feel my heartbeat racing. Mm.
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강연을 진행하게 된 게이즈의 이주연이라고 합니다. 저희 오늘 주제가 tech와 디자인 그리고 브랜드에 관한 건데요. 제가 뭐 tech, 디자인, 브랜드라는 그런 카테고리에서 뭔가 굉장히 박학한 지식이 있어서 강연을 하러 온 건 아니고요. 그냥 이 세 가지 키워드에 대해서 제가 지난 구 년간 겪었던 작은 경험들을 공유하려고 여기에 왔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제가 운영하는 게이즈라는 브랜드는요. Gaze가 영어로 시선을 사로잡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는 감각적인 디자인과 최신 기술이 융합된 디자인 tech 제품들을 소비자들에게 선보이는 브랜드입니다. 저는 카이스트에서 산업 디자인과 전산학을 복수 전공을 했어요. 그래서 좀 특이하게 디자인과 기술이라는 좀 아주 상반된 분야를 함께 공부한 그런 독특한 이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독특한 이력을 바탕으로 첫 직장이 삼성전자 그 선행연구소였는데요. 거기서 뭔가 삼성전자에서 미래에 좀 유망한 곧 런칭이 될 그런 미래 기술 트렌드를 접목한 새로운 사용자 경험 서비스와 제품을 디자인하고 또 구현하는 일들을 해왔었어요. 한 팔 년 정도 근무를 했었고요. 이렇게 얘기하면 굉장히 모호할 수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한 가지 좀 프로젝트를 보여드리면, 이게 제가 삼성전자에서 진행했던 여러 가지 프로젝트 중에 하나인데요. 한 십삼 년 전쯤이었던 것 같아요. 이천구 년도쯤에 저희 연구소에 flexible display 기술이 좀 수년 내에 상용화 될 거다라는 그런 기술 트렌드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lab에서 이러한 flexible display라는 기술을 활용한 새로운 모바일 device에 대한 선행 디자인을 했었어요. 그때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접혀질 수 있으니까 뭔가 그때 모바일 device 중에서 가장 그 사용자들이 많이 썼던 게 핸드폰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foldable한 폰이 만약에 개발이 되면 어떤 제품 디자인 형상을 할까, 그다음에 유엑스 경험은 어떻게 될까를 좀 미리 기획을 하고 프로토타입을 구현해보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그 화면에 있는 가운데 부분에 있는 그 도면들이 저희가 그 당시에 냈었던 그런 제품 디자인 그리고 유엑스 컨셉에 대해서 그 특허를 냈던 화면들이에요. 그래서 프로젝트가 나중에 퇴사하고 나서 한 십 년쯤 뒤에 갤럭시 폴드라는 진짜 실제 제품으로 런칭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연구소에서 어, 미래 트렌드, 그런 기술 트렌드나 사용자 트렌드를 기반으로 제품을 기획을 하고 디자인해서 제작까지 해보는 이런 전 사이클을 돌아보는 이 연구원 시절이 나중에 창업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신제품 런칭하는 데 큰 도움이 됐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러한 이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력을 바탕으로 뭔가 좀 기술과 디자인 기반의 제품들을 많이 런칭을 해봤는데요. 창업을 해서. 첫 번째 주제가 테크, 자기 기술을 너무 사랑하면 망한다. 사실 이렇게 앞에 장황하게 제 그 이력을 소개를 드렸는데 이러한 이력을 바탕으로 테크와 디자인을 융합해서 어마어마한 히트작을 냈습니다가 아니고 사실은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너무 자신만만하게 새로운 기술을 융합해서 제품을 내다가 엄청 많이 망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망했던 얘기들을 조금 들려드리려고 해요. 이게 기술 창업자들이 조금 많이 그 시행착오를 많이 겪게 되는데요. 그 기술 창업자들이 자기 기술을 너무 사랑하게 되는데 이렇게 자기 기술을 너무 사랑하고 오만하게 되면 망하게 돼요. 저도 약간 그 세계 일 등 전자회사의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뭔가 처음에 새로운 제품을 기획할 때 초반 욕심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남들이 접목하지 않은 최첨단 기술을 접목한 다음에 여기에 감각 있는 디자인까지 녹여가지고 제품을 와우하고 내겠다. 그 다음에 전 세계 소비자를 사로잡겠다라는 그런 좀 큰 꿈이 있어서 막 이거저거 만들다가 엄청 많이 망해봐서 진짜 회사를 접을 뻔한 경험이 엄청 많았어요. 지금 이게 제가 호기롭게 망했던 프로젝트 영상이거든요. Gaze Tray라고 해서 그때 애플이 애플 파워라는 컨셉을 예전에 잠깐 냈다가 그 컨셉을 취소한 적이 있었어요. 그게 애플이 아이폰 다음에 에어팟이나 애플워치 같은 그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많이 냈었잖아요. 그래서 사용자들이 그 세 가지 디바이스들을 한 번에 들고 다니는데 충전은 각각 해야 되니까 너무 불편해서 이 제품들을 그냥 어떤 판에다가 놓기만, 대충 던져놓기만 해도 충전이 한 번에 돼버리는 그런 컨셉을 냈다가 실제적으로는 구현이 안 돼서 그냥 무산이 됐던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그때 어? 이거 애플이 못하네? 내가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으로 <laughs> 만들었던 프로젝트예요. 내가 갖고 있는 그 세 가지 디바이스를 한 번에 충전도 할 수 있는 그런 멀티 충전 트레이를 좀 컨셉을 기획을 하고 제품에 대해서 디자인을 하고 또 이 제품에 대한 이런 멋진 영상도 만들어서 인디고고라는 해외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 일단 선 런칭을 했어요. 제품을 제작하기 전에 선 런칭을 했더니 막 여기저기서 엄청 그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품만 출시가 되면 바로 우리가 오더를 하겠다라는 바이어들이 사실은 줄을 섰었어요. 여러 가지 그 해외에 있는 테크 미디어들에서도 소개가 많이 됐었고요. 정말 획기적인 디자인이다. 그래서 와, 이거 제품 생산해서 이제 런칭만 하면 완전 대박 나겠다. 이제 창업해서 드디어 내가 빛을 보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제가 저희 제품 생산을 다 완료를 했었는데요.
이게 그 pre-order를 미리 한 그 글로벌 고객들한테 제품을 배송을 하고 났더니 내가 이번에 애플워치 사 신제품으로 바꿔가지고 니네 제품을 테스트 해봤는데 애플워치 사 충전할 때 오류가 난다고 클레임이 하나둘씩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저희가 이 제품을 만들 때는 애플워치 쓰리이던 시절에 이제 제품을 만들었는데 막상 다 만들고 배송을 했더니 애플에서 신제품이 나왔고 충전 관련 스펙을 약간 바꿔가지고 그 엠에프아이라고 공식적으로 애플이 인증하지 않는 그런 액세서리 업체에서 만든 제품들은 충전 기능이 호환이 안 되게 막아버린 거예요, 애플에서. 근데 그거를 이제 제품을 만들 땐 몰랐다가 배송을 다 하고 나서 알아버린 거죠. 근데 이걸 globally 배송을 했으니까 이게 해외 배송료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이걸 제품을 한국으로 백 받아서 환불하기에는 손실이 더 커가지고 제품 회순 없이 이 제품을 산 모든 고객들한테 환불 처리를 해드렸어요. 다 이메일을 보내고 그다음에 뭐 계좌번호를 주세요, 페이팔 이메일 주소를 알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다 하나하나 연락을 해가지고 제품을 다 환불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게 진짜 저희 회사를 막 살릴 수 있는 엄청 히트 칠 수 있는 글로벌 대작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완전히 이게 완전 망작이 돼버렸어요. 제가 연구소에서 뭔가 최신 기술에 되게 욕심을 가지고 참신한 기술과 아이디어만 있으면 와우한 제품이 나겠다라는 경험까지만 해본 게 좀 독이 됐던 것 같아요. 이게 제품이 실제 소비자들한테 배달이 되고 또 그 제품을 실생활에서 사용해본 소비자들로부터 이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아야지 진정으로 성공한 프로젝트인데 그때 제가 그 경험이 없어서 그걸 잘 몰랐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런 제품 출시할 때 프로세스를 많이 바꿔서 하고 있어요. 돌다리도 두들겨 보라고 계속 계속. 처음부터 제품 런칭하는 건 아니고 제가 이제 한 구 년 정도 게이즈라는 브랜드를 운영하다 보니까 저희 브랜드를 좋아하시는 그런 서포터들 분들이 좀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시제품을 조금 먼저 미리 보내드리고 피드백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또 그냥 일반 런칭보다는 크라우드펀딩 사이트를 통해서 소량의 생산분만 한번 배송을 한 다음에 피드백을 받고 또 개선을 해서 실제 좀 대량 양산 제품을 만든다든지 그 사용자 피드백들을 또 바탕으로 해서 더 개선을 한 이 세대 제품을 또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피드백 받고 개선하고 피드백 받고 개선하는 이런 식으로 제품을 만드는 프로세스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혹시나 창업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test and 배포, 그리고 또 베타 테스트해서 또 배포하고 또 피드백 받아서 또 개선해서 배포하고 이런 프로세스를 거쳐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혹시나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런칭한 제품이 실패를 하더라도 이게 실패가 계속 쌓이면 이게 실력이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제품 실패하셨다고 너무 겁먹지 마시고 개선해서 다음 스텝을 가시면 이게 실패가 쌓이면 첫 번째 실패했던 걸로는 아, 시행착오를 안 겪어요. 그러면 이제 다른 방식으로 하다가 또 두 번째 실패가 생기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번에 할 때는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그 시행착오는 안 겪고 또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계속 이게 실패하고 개선해서 런칭하는 거를 반복하다 보면은 계속 계속해서 실패할 가능성이 이제는 줄어들고 점차 성공할 가능성이 늘어나게 되니까 좀 이렇게 용기를 가지고 실패하시더라도 계속 계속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제가 초반에 테크와 디자인과 브랜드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 소개를 드릴게요 했었잖아요. 두 번째 주제로는 그 저희 회사의 본질인 감각적인 디자인에 대한 부분이에요. 저희 회사의 본질이 감각적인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 디자인 감각을 항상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감각적인 디자인은 어떻게 하면 유지, 유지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한 노하우를 아주 살짝 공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제 아이폰을 어제 새벽에 잠깐 캡처한 화면인데요. 저는 캡처를 엄청 많이 해요. 그리고 엄청 많이 봐요. 이거저거. 그래서 어, 뭐 좀 아이디어에 관련된 글이 보이면 항상 다 캡처를 하고, 지금 여기 보면 아이폰 메모장에 막 제가 태그 해놓은 것들이거든요. 캡처하면서 이거 나중에 꺼내보려고 항상 태그 달아요. 이런 식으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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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록을 하고 또 많이 많이 사진으로 남깁니다. 제 사진첩을 살짝 보여드린 건데요. 저는 그 뭔가 저에게 영감을 주는 순간이 있으면 항상 사진과 영상으로 계속 캡처링해서 많이 남깁니다. 어, 뭐 전시를 보러 갔을 수도 있고 어떤 이벤트가 있을 수도 있고 길 가다가 아니면 여행 갔다가 아니면 이렇게 강연장 왔는데 오늘 지금 여기 강연장에 가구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런 예쁜 뭐 저 폰트 너무 예쁘다. 이런 좀 저한테 인사이트가 주는 그 모든 순간들을 항상 capturing을 해요. 사진과 영상으로. 그래서 항상 핸드폰은 항상 최고 사양으로 바꾸고 있고, 그리고 아이클라우드나 구글 클라우드 같은 이런 클라우드 저장 용량도 항상 무한대로 쓰고 있어요. 이 테라바이트 정도 쓰고 있어요, 지금도. 근데 이렇게 순간순간 나에게 영감을 주는 순간들을 계속 capturing을 하면은 이런 capturing한 조각들이 모이고 모여서 그게 감각이 되는 것 같아요. 아까 그 제품 런칭하면서 실패하고 실패한 게 계속 쌓이고 쌓일수록 성공할 가능성이 올라갔다고 했잖아요. 이 디자인 감각도 그 좋은 디자인, 인사이트를 주는 디자인을 계속 보고 보고 또 보고 이 기록들을 계속 내 머릿속에 남겨놓으면은 나중에 내가 뭔가를 창조할 순간이 왔을 때 그 조각들이 막 엮이고 엮여가지고 뭔가 감각적인 디자인이 되거나 아니면 좀 감각적인 아이디어로 재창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도 디자인이나 감각적인 무언가로 창업을 하고 싶으시다면 그렇게 캡처, 순간순간을 항상 capturing하는 습관을 가지고 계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습관이 한 이십 년 정도 된 것 같거든요, 지금. 그다음에 세 번째 저희 키워드가 브랜드에 관한 거예요. 브랜드에 관해서 브랜드 파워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이게 혹시 뭔지 아신가요? 타임캡슐이에요. 제가 이천육 년도에 삼성전자 연구소 입사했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삼성에 입사하면은 한 한 달 정도 입사 연수를 했어요. 그 연수 기간에 되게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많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타임캡슐 프로젝트였어요. 그래서 십 년 뒤에 나에게 쓰는 편지를 써가지고 그 편지를 타임캡슐에 넣은 다음에 십 년 뒤에 꺼내보는 그런 프로젝트였거든요. 근데 제가 십 년이 안 돼서 퇴사를 해서 꺼내보지는 못했는데 아무튼 그 당시에 제가 뭐라고 썼을까요? 타임캡슐에다가. 힌트는 아까 제목에 힌트가 있어요.
내 브랜드를 만들어서 전 세계에 알리고 싶습니다 였어요. 제가 이게 이천육 년 일월에 삼성전자 입사할 때 쓴 편지였거든요. 요때 타임캡슐을 써서 넣었었는데 제가 삼성전자를 다니다가 퇴사를 하고 이천십삼 년에 게이즈라는 브랜드를 만들었어요. 그 브랜드를 만든 다음에 뭐 이거저거 프로젝트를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하다가 한 이천십육 년쯤인가 게이즈 데스크라는 스마트 데스크 프로젝트를 하면서 처음으로 킥스타터 통해서 전 세계 고객들한테 저희의 컨셉을 먼저 선 런칭을 해서 보이고, 아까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렸던 이천십구 년에 게이즈 트레이라는 멀티 충전 트레이 프로젝트로 또 전 세계 고객들 대상으로 저희 프로젝트를 한번 선 런칭을 하고 크라우드 펀딩으로 한 십만 불 넘게 펀딩을 받았었어요. 또 아마존에서 특정 키워드를 검색하면은 일위한 브랜드 상품도 생기고 또 계속 계속해서 제품들을 런칭을 하면서 전 세계 문을 조금 조금씩 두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 백 퍼센트 목표치는 여기 두 브랜드거든요. <laughs> Think Different를 추구하는 거 브랜드 하나하고 Just Do It이라고 그냥 로고랑 키워드만 봐도 누구나 알 수 있는 이런 브랜드들이 되는 게 제 백 퍼센트 목표이긴 한데 지금은 영 점 영일 퍼센트 정도 왔고, 그다음에 계속해서 지금 그 퍼센트를 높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 브랜드들이 좀 다른 브랜드들이랑 다른 게 뭘까요? 그게 아마 전 세계의 고객들이 먼저 이 브랜드를 찾는 것 같아요. 브랜드가 나를 막 알리는 게 아니고 전 세계 고객들이 계속 궁금해하는 거예요. 애플이 다음에 뭘 낼까? 나이키는 다음에 뭘 낼까? 이렇게 이 브랜드를 사랑하는 그런 고객들, 팬들이 항상 브랜드에 관심을 가지고 그 브랜드의 행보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게 그 정도 레벨이 되는 게 브랜드 파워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이런 브랜드 파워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이게 저희가 뭐 서점 같은 데 가면은 브랜딩 관련된 책이 엄청 많이 있어요. 근데 사실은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브랜딩은 사실 뭐 이론 같은 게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특별한 공식이나 프로세스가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요. 이 브랜딩이라는 거는 굉장히 일관된 철학과 태도로 꾸준히 계속 하다가 보면은 이게 차곡차곡 쌓이다 보면은 고객들이 한두 명씩 알, 알아보게 되고, 이렇게 알아보고 찾아오는 일이 반복이 되다 보면은 브랜드 파워라는 게 자연스럽게 생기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제가 지금 하나의 이 브랜드 이름을 걸고 구 년을 걸어왔다는 건 그 세월 동안 그 브랜드 컨셉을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책임을 져왔다는 뜻이기도 해요. 이런 제품 디자인이나 패키지, 아니면 뭐 상품 페이지, 광고 배너, 소셜미디어 메시지, 아니면은 씨에스를 통한 그 고객 응대하는 그런 매뉴얼까지도 우리가 고객들이랑 만나는 모든 접점에서 하나의 컨셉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 계속 노력을 하고 있어요.
저희는 브랜드가 되고 싶으니까요. 파워 있는 브랜드가 되고 싶으니까. 이렇게 하려면 뭐 제가 혼자 뭐가 해서 되는 건 아니고요. 저희 팀에서 함께 구성하는 이 구성원들이 항상 이 브랜드의 컨셉에 대해서 공유를 하고 모두가 같은 tone and manner로 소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광고할 때 그런 메시지 tone and manner도 항상 이 브랜드의 컨셉에 맞춰야 되고요. 단순히 그냥 제품만 꾸준히 런칭한다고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앞에서 그 Gaze 트레이 프로젝트 실패했을 때 제가 전부 다 환불해 드렸다고 했잖아요. 이게 사실은 크라우드 펀딩 프로젝트는 실패해도 환불을 안 해줘도 돼요. 왜냐면 얘가 쇼핑이 아니고 펀딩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 게이즈라는 브랜드를 끝까지 가야 되는데 이런 실패한 프로젝트에 무책임한 모습을 보였다라는 이력이 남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다 환불 처리를 해드렸어요. 모든 고객들한테. 그리고 제품 런칭하고 뭔가 고장이 생기거나 문제가 생기면 이 년, 삼 년 뒤에 연락 오셔도 항상 응대 다 해드렸고요. 이렇게 그 어떤 한 브랜드를 키운다는 게 초반에는 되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렇게 신뢰와 믿음을 주기까지 뭔가 인적으로도 투자를 많이 해야 되고 물적으로도 상당한 투자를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계속 좀 힘들긴 한데 계속 버티고 버티면서 이 브랜드의 tone and manner와 또 신뢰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면은 이게 어느 순간에는 그동안 투자했던 것들이 조금씩 돌아오는 그 순간이 생겨요. 그래서 고객들이 알아서 믿고 저희가 막 특별히 광고하지 않더라도 먼저 찾아오는 고객들이 생기세요. 이런 식으로 하나의 철학과 하나의 일관된 태도로 이 브랜드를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아나가다 보면은 특정 타겟의 고객들이 생기고 또 이렇게 좋아하는 고객들이 우리 브랜드의 팬이 돼서 먼저 찾아, 찾아와서 이 그동안의 그 고난의 세월들을 좀 이렇게 다 잊게 해주는 그런 순간이 오는 것 같아요. 저희가 아직 완벽하게 그런 순간이 온 건 아니고 지금 계속 계속 하다 보면은 왠지 그런 순간이 올 것 같아서 지금 힘을 내서 계속 브랜드를 키우는 중입니다. 그래서 혹시 그 여러분들도 뭔가 브랜드를 만들어서 창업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있으시다면 이렇게 내가 초기에 설정한 컨셉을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일관된 그런 tone and manner로 차곡차곡 차곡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면서 쌓아가시다 보면, 그리고 그 매 순간마다 고객들이 우리한테 주는 피드백을 통해서 또 조금씩 브랜드를 업그레이드하면서 계속 계속 앞으로 정진하시다 보면은 그런 좋은 브랜드를 통해서 괜찮은 창업을 하실 수 있지 않으실까 생각이 들어요. 아, 지금 오픈 채팅방에 여러분들이 질문을 남겨주셔가지고 그 남겨주신 질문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트래픽 데이터를 중시하는 것 같은데 중요하게 여, 여기시는 다른 데이터가 있을까요?
저는 사실 뭔가 그 정량적인 데이터보다는 굉장히 정성적인 데이터를 더 중시를 해요. 그래서 제가 제일 중시하는 데이터는 사실은 고객들 리뷰예요. 그 줄글로 쓴 리뷰들, 이거를 매일매일 읽어봐요. 아침에 출근하면 항상 리뷰부터 읽고 아, 하루를 시작을 하거든요. 이 리뷰를 읽어보면은 정말 어마어마한 인사이트가 그 안에 들어있어요. 이거는 검색하는 그 키워드 트래픽이라는 그런 거랑은 아예 비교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데이터들이 그 안에 숨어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아침에 일어나면 핸드폰으로 리뷰 읽어보는 게 제 아침 일과 시작이에요. 뭔가 제품 개발에도 좀 참고를 하는 편이고 또 이 제품에 대한 응대하는 방식에도 참고를 해요. 보통 리뷰할 때 고객들이 뭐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섞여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이, 이런 거 관련된 거는 우리 씨에스팀이랑 공유를 해서 이런, 이런, 이런 포인트에 고객들이 많이 궁금해하니까 항상 여기에 대한 모범 답안을 공유를 하고 이런 이러한 톤의 매너로 응대하도록 하자라고 공유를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어떤 포인트들은 어 이거 너무 좋아요. 향이 너무 좋아요. 은은해서 너무 좋아요. 이러면 야, 우리 신규 향 한번 개발해보자. 이렇게 해서 제품 다음 버전 런칭할 때 좀 참고를 하기도 하고, 이런 그 고객들이 그냥 가볍게 남기는 그 리뷰들 하나하나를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는 편이에요. 일상에서 얻는 영감과 고객의 니즈를 연관시키는 대표님만의 방법이 궁금합니다. 아, 이거는 아까 그 제가 공유드렸던 그런 메모한 습관이랑 캡처링한 습관을 가지다 보면은 뭔가 그 어떤 고객의 니즈를 해결할 때 아, 예전에 봤던 뭐 어떤 걸 한번 접목해볼까? 이런 식으로 많이 떠올리는 편이라 그 아까 제가 소개드렸던 그런 메모하고 캡처링하는 습관들이 그게 제 저만의 좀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감각적인 디자인이 떠오르지 않을 때 <laughs> 대표님만의 돌파 방법이 있으신가요? 라고 하셨는데 뭐가 해결이 안 될 때는 저는 걷습니다. 밖에 나가서. 이게 뭐가 잘 안 풀릴 때는 그 앉아있는다고 해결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 그냥 길거리를 걸어요. 걷다가 저희 회사가 신논현에 있거든요. 그럼 앞에 강남대로에 재밌는 것들 되게 많잖아요. 걷다가 길에서 보이는 전광판도 보고 뭐 광고도 보고 뭐 이거저거 뭐 보다 보면은 갑자기 어? 하고 뭐 떠오를 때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뭐 감각적인 게 떠오르지 않을 때는 나가서 많이 보고 걷고 리프레시 하면서 다시 다시 재정비를 하는 편입니다. 실패를 극복하는 방법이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실패를 극복하려면은 이게 포기를 하지 않으면 극복할 수 있어요. 포기하지 않고 해결 방법을 계속 생각하다 보면 극복이 됩니다. 근데 보통 실패를 하는 이유는 포기를 하기 때문에 실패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포기를 안 하면 이거는 실패가 아니고 그냥 과정일 뿐이에요. 약간의 시행착오일 뿐이고 이거를 계속 계속 하면 되는데 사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거를 계속 지속할 수 있느냐가 사실은 그게 더 방법인 거, 그게 더 노하우인 것 같아요.
이 구 년을 운영한 동안 어마어마한 실패들이 있는데 이거를 그때그때마다 포기하지 말, 않고 계속 끈질기게 버티면서 계속 운영을 해온 거는 어, 저한테는 그랬어요. 내가 냈던 제품이나 서비스나 우리 브랜드에 대해서 좋아하는 팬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나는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졌어요. 그래서 그때마다 저희 그 리뷰창을 열어봐요. 그러면 물론 리뷰 중에 악플도 있긴 하죠. 하지만 이 제품이 정말 너무 좋아가지고 마치 막 블로그에 리뷰 쓰듯이 어마어마한 글로 막 칭찬글 쓰신 그런 리뷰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읽으면서 희망을 얻고 힘을 내면서 아, 그래도 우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생각에 또 힘을 얻어서 그 시-, 실패를 극복을 하고 어떻게 하면 개선하지, 개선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생각이 날 거야 이러면서 계속 계속 끌고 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저만의 노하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첫 제품을 판매하셨을 때 여러 방법들 중에서 크라우드 펀딩을 선택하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처음부터 그런 개발비를 투자하기에는 저희 회사가 너무 작았고 그래서 시작을 크라우드 펀딩으로 시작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이 컨셉에 대해서 뭔가 호응하는 사람들이 있고 거기 지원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힘을 내서 런칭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크라우드 펀딩으로 시작을 했었고요. 만약에 크라우드 펀딩 외에 자신이 기획한 제품을 판매하는 방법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그냥 실, 그 시장에 바로 런칭하기엔 너무 위험이 크니까 뭐 작게는 지금 뭐 학교에서 친구들한테 먼저 소개를 한다든지 이렇게 주변 지인부터 시작해서 그 내가 알고 있는 바운더리 안에서라도 소박하게 조금씩 런칭하는 그런 프로세스를 아마 선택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Tone and manner의 일관성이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사람이 원하는 건 트렌드를 따라 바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트렌드를 따르면서 일관성을 유지하는 게 어려운 일 같은데 대표님께서는 어떤 방식으로 일관성을 유지하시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외부 트렌드가 많이 바뀌긴 하지만 그 저희 브랜드를 좋아하시는 그런 고객들이 항상 공감해왔던 그런 저희 브랜드만의 그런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브랜드의 tone and manner와 그 포인트의 일관성에 조금 더 집중을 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아무리 뭐 외부 환경이 바뀌더라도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포인트라는 거는 사실 그 본질은 바뀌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 브랜드를 좋아하시는 그런 포인트의 그 tone and manner를 항상 일관적으로 유지하는 데 조금 더 집중을 하는 편입니다. 대표님에게 브랜드란 무엇인가요? 제가 생각하는 브랜드는 앞에서도 얘기 드렸듯이 저희를 먼저 알고 좋아해 주시고 저희를 기다리는 팬이 한 분이라도 계시면 그게 브랜드가 아닌가 생각이 돼요. 그래서 그렇게 좋아하시는 팬분들이 아주 작으면 얘는 아직 성장하지 못한 초기 단계의 브랜드인 거고, 이러한 팬들이 늘고 늘고 또 늘어서 많아지시면 그런 파워 있는 브랜드가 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브랜드의 컨셉을 좋아하는 팬이 한 분이라도 있으면 그게 브랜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긴 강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상으로 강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